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달면 합격. 안녕하세요, 임태형입니다. 오늘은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새 정부의 고입 대입 정책 방향에 대해 알아보고 우리 초중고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이 이런 정책 변화에 맞춰서 앞으로 입시 관점에서 어떤 대응이 필요한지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얼마 전 교육부 첫 업무 보고를 통해서 중요한 교육 입시 정책 몇 가지를 내놨는데요. 아직 확정된 사항들은 아니지만 새 정부의 정책 방향성을 공식적인 문건으로 확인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하겠습니다. 여론이 크게 나쁘지만 않다면 대체로 정부 계획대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긴 하지만 지난 문재인 정부에서도 여론에 떠밀려서 정시확대 같은 예정되지 않았던 정책들이 갑자기 나오거나 기존 계획이 폐기되는 경우가 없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정부 발표도 아직은 계획 단계로만 이해하시는 게 맞겠습니다. 이번 정부 발표에서 초등학교 입학 연령을 낮추는 등의 중요한 문제들이 여러 포함되어 있지만 입시 관점에서 눈여겨볼 부분은 크게 두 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고입 정책인데요. 자사고 존치를 포함한 고교체제 개편 방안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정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업무보고 자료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외국어고는 그 제도를 폐지하고 기존 외고들을 일반고나 자사고로 전환할 계획을 갖고 있다는 것이 교육부 입장이었고요. 국제고는 어떻게 할지 아직 고민 중인 것으로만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과학고나 영재학교 같은 다른 특목고들에 대한 특별한 언급은 없었기 때문에 외고 국제고 이외 나머지 특목고들은 기존 체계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외고의 경우도 지금 폐지 발언 이후에 교육정책 전반에 대한 여론이 안 좋은 상황이라서 폐지가 확정된 것으로 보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어쨌거나 기본 방향은 학생들의 교육 선택권을 보장하기 위해 고교 다양성을 어느 정도 유지 또는 확대하고 일반고에서도 교과 특성화 과정을 증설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현재 초등학교, 중학교 학생들 입장에서는 고교 선택의 중요성이 과거보다 더 커지는 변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학년별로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현재 중삼, 중이 학생들, 그러니까 이천칠 년생, 팔 년생들은 기존의 고입체계 안에서 입시를 치르기 때문에 자신이 이미 외고를 포함한 특목 자사고를 목표로 준비해왔다면 크게 흔들리실 필요까지는 없겠습니다. 특히 폐지가 언급되고 있는 외고 진학을 준비하셨던 분들은 외고 준비 계속해도 괜찮을지 혼란이 있을 수 있겠는데요. 외고를 진학하고자 하는 이유는 개인마다 다 다를 수 있겠지만 적어도 대입 준비 관점에서는 지금과 크게 바뀌는 것은 없기 때문에 이번 발표로 인해서 자신의 진학 로드맵을 바꿀 필요까지는 없다는 생각입니다. 올해 중이, 중삼 학생까지는 고교 재학 중에 외고가 설사 일반고로 바뀌더라도 자신이 입학한 고교 체계 안에서 현재와 유사한 대입을 치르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외고가 일반고로 전환된다면 그 시점은 이천이십오 년인데 지금 현재 중삼, 중이 학생들이 이천이십육 학년도, 이십칠 학년도 대입을 치를 때 이 학생들의 학생부나 교육과정은 현재 외고 선배들과 동일하고 외고 학생부로 입시를 치르게 됩니다. 내가 입학할 당시의 고교 체제가 중요하다는 말씀인데 다만 이런 문제는 생길 수 있습니다. 과거에도 일반고로 전환된 특목고나 자사고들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재학 중에 학교가 특목고에서 일반고로 전환되면 면학 분위기는 다소 어수선할 수밖에 없습니다. 후배들은 일반고 교육과정으로 공부하고 선배들은 계속 외고 교육과정으로 공부하다 보니까 학교 입장에서도 입시 지도에 어느 정도의 혼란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중간에 일반고로 전환된 특목 자사고 학생들의 입시 실적이 그 이전 선배들에 비해 그렇게 크게 떨어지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또 일반고가 외고로 설사 전환된다 하더라도 외고 교육과정 특성은 어느 정도 살리는 방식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고교 체계 변화에서 오는 입시 혼란은 그렇게 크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과학중점학교처럼 외국어 중점학교로 운영된다면 외고 시절의 교육과정이 어느 정도는 유지될 수 있겠습니다. 문제는 현재 중일 이하 학생들인데요. 올해 십이월까지는 아직 방향이 확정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외고나 국제고 쪽을 생각하고 계셨던 중일 학생분들은 결정을 잠시 미뤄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단 외고, 국제고 모두 아직은 존치 가능성이 있고 또 고교 체제 전반을 개편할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종류의 고등학교가 등장할 수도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확정되고 진학 고교를 결정하셔도 늦지는 않겠습니다. 내신이나 학교생활기록부 관리만 잘 해두신다면 정책 결정이 어떻게 나더라도 본인이 가고 싶은 고등학교 준비하는 데에는 큰 문제가 없겠습니다. 입시 관점에서 관심을 둬야 할 이번 정부 발표의 두 번째 포인트는 고교 학점제와 대입제도입니다. 고교 학점제는 이번 업무보고 문건에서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교육부는 언론 브리핑을 통해서 현재 진행 중인 고교 학점제 도입 과정을 부분적으로 개선할 수 있지만 큰 틀에서는 그대로 추진하겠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고교 학점제가 그대로 추진된다는 것은 현재 중일 이하 학생들에게는 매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입시 관점에서 고교 학점제의 핵심은 내신 절대평가이고 지금 현재의 대입 수시 전형은 내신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고교 학점제가 예정대로 진행된다면 현재 중일 학생들이 치르게 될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입은 지금의 대입과는 크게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신 절대평가제에서 내신 중심의 입시를 치를 수는 없기 때문이겠죠. 교육부는 이런 새로운 대입제도에 대해서 교육 수요자 여론조사 등을 통해서 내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시안을 마련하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까지 확정안을 마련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현재 중일 이하 학생들이 어떤 대입을 치르게 될지는 내년이 되어야 기본 방향을 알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하지만 고교학점제가 그대로 도입될 경우에 예상할 수 있는 입시 변화는 몇 가지로 압축이 됩니다. 첫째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내신 영향력은 크게 축소된 입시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럼 결국 내신 이외 다른 전형 요소들, 예를 들면 학교생활기록부의 내신 이외의 기록들 또는 대학별 고사나 면접 등에 강화되는 입시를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확률은 낮아 보이지만 현재의 수능 최저 기준 같은 내신 이외의 별도의 성적 지표들이 수시에서 더 크게 활용되는 입시가 나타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수능과 고교학점제는 서로 양립하기 어려운 제도이기 때문에 고교학점제가 본격 도입될 경우에는 수능 또한 크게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아직 수능의 변화 방향을 예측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지만 지금으로서는 미국의 에스에이티처럼 여러 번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 고사화가 되거나 유럽의 바칼로레아, 아비투어 같은 논술형 수능 도입 가능성이 높다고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 모든 입시 변화의 출발점이 될 이천이십이 개정교육과정이 곧 발표될 예정인데, 현재까지의 교육과정 개정 추진 방향을 보면 이런 입시 변화, 그러니까 내신 중심 또는 객관식 수능 중심의 입시를 탈피하고자 하는 변화는 거의 확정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중일 학생들이 고등학교 갔을 때 배우게 될 교과서는 지금 선배들과는 다른 교과서가 될 예정인데, 어떤 교육과정이 될지 지난해 교육부가 그 주요 내용 시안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관련 자료를 자세히 보면 새 교육과정의 핵심은 지식의 습득보다는 학습한 내용을 적용해서 실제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역량을 기르는 데 초점을 둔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학교 현장에서 다소 어설프게나마 그 정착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토의, 토론, 발표, 협력 수업 또는 탐구활동 등이 더 중요해진다고 할 수 있고, 진로 목표에 기반한 자기 주도적인 공부가 강조된 교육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교육과정의 변화는 이미 예전부터 예고가 돼 있었고 상당 부분 이미 진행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중간에 정권이 바뀌긴 했지만 그 큰 흐름은 바뀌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자면 새 정부 교육정책 로드맵을 봤을 때 올해 중이 학생들까지는 현재의 고입과 대입이 거의 그대로 유지되는데, 다만 중이 학생들의 고입과 대입은 중일 학생들의 입시 변화에 따라서 간접적인 영향을 일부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일 학생들이 치르게 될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입이 이천이십칠 학년도와 크게 달라지게 되면 이천이십칠 학년도 수험생들은 재수에 대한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수시 정시 모두에 하향 안정 지원을 할 확률이 높아지고요. 그렇게 되면 최상위권 학생들이 중상위권 대학에도 많이 지원하고 수도권 중상위권 대학들의 경쟁은 지금보다 좀 더 치열해질 수 있겠습니다. 중일 학생들이나 현재 초등학교 학생들의 고입 대입은 내년 상반기 중으로 그 윤곽이 나오지만 그 전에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이 확정되면 큰 틀의 방향은 어느 정도 정해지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아마도 곧 그 내용을 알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개정 교육과정이 나오는 대로 관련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달면 합격.